새벽 종소리 365일 묵상. 기도하는 집. 마가복음 11장 11절에서 19절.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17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화과를 통해서 예루살렘 성전의 미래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들어가셔서 물건을 팔고 장사하는 사람들은 내쫓았습니다. 이것은 목숨을 건 일입니다. 제사장들에게 도전하는 것은 죽음을 각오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성전이 원래 의미와 목적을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성전이 기도하는 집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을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교회에서 예배도 드리고 제자 훈련도 하고 구제도 하고 사회봉사도 하고 선교도 하고 그룹별로 친교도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필요성 때문에 교회 건물은 날마다 더 커져가고 화려해 갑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교회라는 건물이 아니라 교회에 있는 사람을 중요하게 여겨야 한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십니다. 교회라는 건물에 정신이 팔려서 교회의 본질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교회는 기도하는 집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찾는 곳입니다. 때로는 교회가 순수함을 잊어버리고 드러나는 치장에 관심을 두게 될 때 교회는 강도의 소굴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예수님은 성전의 지도자들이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진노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공간으로서의 성전을 무너뜨리고 신앙 공동체로서의 교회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교회라는 건물이 아니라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신 한 영혼에 집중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정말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는 기도하는 집입니까?
오늘 우리가 이 질문 앞에 서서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를 세우시고 이 땅 고쳐주소서. 주님 나라 임하시고 주 뜻 이루어지리라.